안녕하세요. 손쉬운낚시 손정락입니다. 예, 추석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올해 추석에는 코로나19로 인해서 그런지 고향을 방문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저도 이번 연휴 기간 동안에 3일 내내 낚시터에서 낚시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파주에 있는 광탄면 방축리에 소재하고 있는 광탄 낚시터를 한번 찾아와 봤는데요. 자, 이곳 낚시터를 찾아온 이유가 있습니다. 이 파주 광탄 낚시터는 붕어 낚시터보다는 송어 낚시 축제 장소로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최근에 금년도 5월 달에 붕어 낚시터로 새롭게 단장을 했습니다. 낚시터 바로 옆에 큰 이제 강이 있습니다. 강에서 유입되는 물, 수질이 깨끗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낚시터 바닥이 이 마사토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로 붕어 낚시터로서는 최상의 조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또 접근성이 또 상당히 좋죠. 제2자유로, 제1자유로로 해서 파주 적성 방면으로 올라가다 보면은 쉽게 접근할 수가 있는데요. 좀 더 무엇보다도 제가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현장에 들어가서 얼마만큼 시설이 잘 되어 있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좌측 보면 하우스 같은 경우는 이제 겨울철에 송어 낚시를 겨울철에 운영이 되다 보니까 이곳에서 이제 맛난 음식도 먹고 휴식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이용됐던 것 같고요. 보니까 전체적으로 보니까 시설도 잘 돼가 있네요. 넘어가는 공간도 그렇고, 건너편에 보니까 이제 수상 방가로가 일체형으로 딱 돼가 있네요. 이렇게 보니까 1번부터 쭉 왔어. 쭉 와서 저기 보니까 60개. 그러니까 2인실 2명이 들어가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공간이 30개가 있고요. 한 명, 한 명이 들어가서 낚시할 수 있는 공간이 1인실이 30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방갈로는 일체형 방갈로는 60개가 이렇게 만들어져서 시설이 이렇게 잘 해놨네요. 보니까 요즘 낚시터에 가보면 이런 방갈로 형태가 거의 트렌드였습니다. 거의 다 이렇게 운영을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자, 시설 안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여기 보니까 이제 에어컨도 이렇게, 예, 다 달려가 있네요. 예. 샌드위치 판넬, 여기 전기도 보니까 이렇게 다 각 방갈로 등 개개인별로 이렇게, 예, 두꺼비 집이라 가지고 차단기에 달려 있어 가지고 돼가 있네요. 여기 34번 방갈로 한번 내려볼까요? 여기 이제 1인실이네. 보니까 1인실. 보니까 여기, 예, 여기 보니까 낚시를 하면서 잠깐 잠깐 쉴 수 있는 1인용 침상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에어컨 이렇게 달려가 있고, 예, 여기 있으면 간단하게 전열기구를 이용한 뭐 이런 콘센트도 되어 있고 하는 거 보니까, 예, 바닥은 시멘트로 되어 있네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런 방갈로 형태의 낚시터를 가보면은 낚시를 할 수 있는 이 출입문이 있는데 이게 다 상당히 다 좁았어요. 80cm 정도 겨우 낚시 의자 더 밀고 낚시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원래 보기에는 좀 커 보입니다. 문이 보니까 상당히 1m가 넘어 보이는데 실제로 오픈했을 때, 예, 왁구가 보니까 1m네요. 1m. 1m 공간이면은 의자 들어가서 낚시할 수 있는 뭐 그런 공간에 충분히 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고개를 내미니까, 예. 자, 이런 방갈로에서 낚시를 할 때는, 예, 아무래도 좀 쾌적하게 낚시를 할 수 있죠. 예, 좀 바람이 불거나 비가 내릴 경우에는 안쪽으로 좀 들어와서 낚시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2인실로 한번 가볼게요. 오, 상당히 넓다. 여기가 지금 두 명이 낚시할 수 있는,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 그러니까 1인실이 두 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1인실 크기 딱 두 개. 예, 더 적지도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안에 내부는 거의 다 비슷하고, 예, 여기서 발생할 수 있는 쓰레기를 뭐 이렇게 분리해가지고 쓰레기 봉투에다가 담아두면은 여기 직원들이 이렇게 치워준다고 얘기를 하네요. 여기는 상대적으로 뭐 불도 있고, 여기 주의사항이네요. 방갈을 이용하는 주의사항이라든지, 뭐 정수 당연하겠죠. 전열기구 화기 사용, 이거 참 중요한 얘기인데, 이런 방갈에서 겨울에 보면 스토브 같은 거 막 사용하기도 되죠. 그럴 때는 아무래도 뭐 화재 위험도 있고 하니까 이런 거는, 전열기구 이런 거는 사용하지 말아 주십시오라는 안내문도 있고요. 뭐 음주 취사 당연히 안 되겠죠. 뭐 그런 얘기들입니다. 아주 낚시인으로서 기본적으로 지켜야 할 그런 내용들이 이 주의사항이라서 안내를 하고 있네요. 하시다가 식당에 전화하시면은 식사 주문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지금 좌대와 좌대 간격 사이가 센터를 기준으로 했을 때 거의 한 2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이 정도 같으면은 두 분이 낚시하는데 두 대 낚싯대를 편성하고 낚시를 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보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수질이 일단은 깨끗하고 좋네요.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요 낚싯대 바로 뚝 넘어가 강입니다. 강. 거기서 내려오는 물을 저 상류 쪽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이렇게 물을 받아내고 받은 만큼 또 빠져나가는, 그러니까 계속 뭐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이렇게 순환을 하니까 수질은 상당히 좋겠죠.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주변을 보시면은 낚싯대 바닥을 보시면은 주변의 땅바닥을 보시면은 이 낚시터가 바닥이 뻘청으로 되어 있는지 아니면 마사토로 되어 있는지 아니면 모래바닥으로 되어 있는지 이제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제 붕어 입질을 받는다는 그런 관점에 봤을 때는 바닥 마사토 아니면 모래밭 이런 것들이 가장 좋죠. 아무래도 그 논바닥을 파서 인위적으로 만든 낚시터들을 가보면은 바닥에 있다 보면은 뻘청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미끼가 이렇게 함몰되고 하다 보면 시원한 입질을 못 받죠. 뭐 그런 관점을 봤을 때는 분명히 이제 입질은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게 보니까 앞부분에 어떤 데는 가보면은 위에 보면 이렇게 그 빗물받이라 그러는 앞쪽으로 이렇게 좀 나와 있죠. 비가 들이치는 걸 방지하기 가지고. 장단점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있음으로 해서 거기를 낚싯대를 세웠을 때 거기 걸려 놓으면은 고기가 랜딩하기가 좀 불편하긴 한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건 없고 그냥 뚝 떨어지게끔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고기 랜딩하기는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예전에 여기서 낚시를 왔을 때는 낚시를 했더랬습니다. 중청 낚시도 하고 바닥 낚시도 해봤는데, 근데 최근 이제 새롭게 단장하고는 이제 낚시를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낚시가 좀 기대가 되는데, 어쨌든 광탄 낚시터가 수도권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알려드리고 싶고, 또 이런 낚시터에서 낚시를 하면은 조과적인 측면에서 어떤 조과를 가져올지 이것도 좀 전달해 드리고요. 뭐 그런 식으로 오늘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이 길이가
이게 길이가 짧은데 키 큰 사람은 눕기 되게 힘들겠는데?
아니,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은가?
프로님 키가 어떻게 되세요? <laughs> 프로님한테 딱 맞는 사이즈인데?
아니, 이 정도면 성인 남자들 충분하지. 근데 여기서 뭐 숙면을 취하지 않지 않습니까? 잠깐 잠깐 앉았다가 쉬고 하는데.
우리 시중에서 사 먹을 수 있는 커피, 뭐 아메리카노, 카페라테 다 있네. 보니까 미숫가루 있네 여기. 4,000원. 예전에 보니까 여기 보니까 우리가 그 편의를 좀 돕기 위해 가지고 하루에 한 몇 번씩 이렇게 그 커피 배달 타임이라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 보니까 이제 안내 멘트가 나가고 이제 조사님들이 낚시터에서 주문하시면은 여기서 맛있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배달하는 배달 서비스도 있고요. 근데 낚시터에서 가장 그 여성분들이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화장실이지 않습니까? 화장실. 여기 보니까 화장실이 보니까 기본적으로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구분은 분명히 되어 있고요. 보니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많네요, 보니까. 그래서 기다리지 않고 화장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주차 공간도 상당히 넓고 전체적으로 우리 조사님들이 낚시를 오시면은 불편함 없이 그냥 모든 면에서 즐겁게 이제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자, 무엇보다 이제 중요한 그 입질이겠죠. 그리고 거기에 당찬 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입질 빈도수가 얼마만큼 많이 나오는지 자, 낚시를 하면서 그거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근데 힘 되게 좋다. 근데 씨알이 그렇게 크지도 않는데. 팽팽 소리 나네. 아, 또 힘이 좋네.